자, 오늘은 배추밭에서 이제 방제 작업, 벌레와 벌레를 잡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저는 이 배추를 이용해서 비빔밥을 만들 예정입니다. 놀랍죠? 아, 애벌레 유치원인가요, 여기가?
네네.
이게 애벌레 아니고 그냥 똥 아니에요? 똥?
이거 그거. 알 아니에요?
알인가?
모르겠어요.
몰라서.
알. 아, 그냥, 네.
이렇게 손으로?
네, 털면 될 것 같습니다. 살생 현장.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뻘밭이. 내 칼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자, 야, 아, 오늘의 희생양. 그 다음에 이제 먹을 시금치. 시금치는 네. 아, 이걸 중간중간에 좀 있는 애를 자, 시금치 이 정도면 한 단 되려나? 뿌리째 뽑겠습니다. 와, 상추는 이쪽이 잘 자랐네요. 자, 밤에 예약을 돌려놨는데 약간 식었네요. 그래서 큰일 났네. 밥이 실패했는데 의도한 바가 실패했습니다. 절반 정도만 이렇게.
아이, 괜찮은데?
야채 익힘 정도가 중요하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많이 껴서. 이야.
오, 진짜래요?
오, 제대로네요. 와.
아, 근데 집에 있는 칼이 진짜 안 좋아서 손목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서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아까 보니까 뭐 이상한 거 갖고 왔던데, 그 사파의 영역인 뭐 참치 뭐 이런 거 설마 갖고 온 거 아니죠?
네.
해명하세요.
혹시 몰라서 맛이 없을 경우에 좀 도저히 못 참겠다라는 분을 위해서
비겁한 변명입니다.
가위로 썰어, 썰어, 썰어. 어? 아, 이 정도면 딱딱 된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그 제 킥인가요?
킥, 예, 킥이에요, 킥 이게.
오늘의 킥은 더 바삭한 양당귀.
응? 대기업의 손맛.
저 찍어야겠습니다. 이 ASMR.
자,
해표와 호미스표. 그러면
비빔박자로 비벼볼까요?
네.
그럴까요?
아니, 비빔은 한꺼번에 같이 하게. 자, 대결이 대결.
오. 참기름 듬뿍 하면 일단 맛.
아, 그럼 나도 준비를 하겠어 이제.
다 쓰나요 이거?
그냥 다 넣죠 뭐. 어차피 남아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 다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젓가락.
아, 근데 진짜 진짜 진심으로. 뭐, 네.
먹을게요 그냥.
그래요.
아니 말리는 시누이가 없어 왜? <laughs>
새 모양인데 새.
굉장한데요.
가위 있는데.
원래 손으로
아, 손맛으로 승부한다.
이 나무 은근한 냄새가
이게 할로윈이지.
이분이 만드신 거예요.
너무 오바인 것 같아서.
와, 냄새 좋은데?
색깔 너무 멋있다.
한국에서 만든 건데.
네.
왜 이렇게 가볍지?
그 남아있는 제가 사온
기름 비빔밥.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자, 두 개 같이 비비겠습니다. 예.
네. 노래 박자에 맞춰서.
아, 자, 비빔 비빔 비비비비비비빔.
비비비비비빔.
수거를 안 하고 잘 가져갈 거예요.
이거 다 먹을 수나 있을라나 모르겠네.
잠깐. 향이. 여기 있어요, 여기서? 네, 향이. 아, 잠깐만. <laughs> 향이 참기름 향이 그렇게 세지 않은데 여기는? 잠깐만. 아. 오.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두 번째.
네, 벌어주세요.
어딨어, 어딨어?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안 보여. 어디, 여기요?
네, 있습니다. 있어요. 거기 있습니다. 거기 있습니다.
약간 자, 여기? 아니,
아, 입을 벌리세요.
아니, 냄새 맡아보려고.
들어갑니다.
네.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저는 비빔인간.
<laughs> 이제 안 가리셔도 돼요.
아, 그렇네. 저는 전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왜죠?
전자가 누구 거예요?
저희 겁니다.
나이스.
아, 이유는? 네.
이유는 후자가 그 딱 맛이 진해요. 그래서 처음 먹었을 때 딱 좋다고 생각했는데 뒤로 갈수록 그 텁텁함, 고춧가루와 고추장의 텁텁함이 목에 이렇게 남아요. 너무 매운 거야, 살짝 뒤에 가서. 근데 저거는 처음에 약간 싱겁다 싶었는데 씹다 보니까 약간 호박 맛도 좀 났다가 이 야채 맛도 좀 났다가 마지막에 밥으로 이렇게 싹 덮어주는. 그래서 비빔밥을 세계화하는 데는 저게 더 적당할 것 같다.
야채.
외국인이 먹기에도 더 좋은 그런 맛이었다.
와.
예!
승리한 아켄도의 비빔밥.
예!
전략을 잘 쓴 것 같아요.
야채 비빔 정도가 이분하죠?